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위로부터 주시는 능력, 주님 성령의 능력이 없이 저는 아무런 기도도 할 수 없습니다. 주님의 영이 제 안에서 기도하게 하시고 주 예수님이라고 고백하게 하시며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게 하소서. 주님 기다립니다. 주님 고대합니다. 주님 소망합니다. 언제나 하나 되게 하시고 따뜻이 위로하시는 주님의 영을 제게 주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이렇게 은혜로운 자리에 초대해 주신 주임 신부님과 우리 교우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희 살레시오 회원들에게 있어서 구로삼동 본당은 늘 이렇게 생각만 해도 마음이 따뜻해지는 우리들의 어떤 그 인생의 보루 같은, 영혼의 쉼터 같은 그런 어떤 흐뭇한 장소, 그 장소가 구로삼동 같습니다. 그래서 늘 평소에 감사드리고 있었는데 이런 기회에 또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면서 강의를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 지난 삼 년 동안 팬데믹 시대를 살아오시면서 참 많이 답답하시고 힘드셨고, 또 어떤 분들은 먼저 누군가를 떠나보내기도 하시고 또 아직도 후유증으로 고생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러실 거예요. 오늘 제 강의가 작게라도 손톱만큼이라도 위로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을 안고 강의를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 지난 한 주, 두 주 그 온통 <laughs> 여러분들 월드컵, 월드컵 경기를 이렇게 지켜보시면서 참 많이 기쁘고 행복하셨을 거예요. 제 개인적으로 하나님께서 고생 많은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에게 잠시나마 기쁨의 순간을 이렇게 선물하시기 위해서 이렇게 이기기도 하고 비기기도 하고 십육 강에 이렇게 진출하게 한 것이 아닌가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감독님을 비롯해서 국가대표 선수 한 명 한 명을 제가 이렇게 눈여겨보면서, 야, 이분들이 참 존재 자체로 기쁨이로구나. 제가 그러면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국회의원 삼백 명보다 낫구나. <laughs> 그리고 뭐 장차관 수십 명보다 그 선수 한 명이 훨씬 낫구나. 국민들에게 기쁨을 주니까. 그리고 제 개인적으로 좀 성찰도 많이 했습니다. 그렇다면 나는, 나는 수도자로서, 성직자로서 세상 사람들에게, 주변 사람들에게 얼마나 기쁨을 주고 있는가, 그 반성을 제가 좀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대림식이 우리에게 그런 성찰이 이렇게 필요한 것 같습니다. 나란 존재는 과연 주변 사람들에게 어떤 모습으로 비춰지고 있는가, 기쁨의 원천인가, 행복의 원천인가? 격려하고 있는가? 존재 자체로 활력을 선물로 주고 있는가? 존재 자체로 위로와 희망이 되고 있는가? 이런 성찰 우리가 한번 해보면 좋겠습니다. 아, 오늘 저는 강의 주제로 포스트 코르나 시대 슬기로운 신앙생활, 이런 주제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까 합니다. 제가 강추위가 지금 찾아왔는데 강추위 오기 며칠 전날 저한테는 굉장히 재미있는 기분 좋은 일이 하나 생겼습니다. 저는 지금 태안 피정센터에서 사목을 하고 있는데 어느 날 드디어 물때가 기가 막힌 거예요. 물때가 일 물부터 뭐 십오 물까지 있는데 칠 물, 그 다음에 바람도 잔잔해. 그리고 딱 저녁 시간이에요. 그때 제가 한 번씩 가는 장소가 있습니다. 부자 시간에도 안 가르쳐준다는 포인트 있어요, 포인트. <laughs> 저만 아는 비밀 포인트를 딱 갔는데, 밤낚시를 갔는데 정말 그야말로 전문가들이 이야기하는 그 폭풍 입질을 받은 거예요. 폭풍 입질. 대박! 그냥 잭팟을 터뜨린 거예요. 넣었다 하면 막 일 초에 한 마리씩 올라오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제가 그날 혼자서 그 밤낚시 다섯 시간 동안 혼자서 잡은 우럭 물고기 숫자가 몇 마리인지 아세요? 제가 집에 돌아와가지고 하나하나 다 세어보다가 깜짝 놀랐습니다. 여기 보시면 백오십삼 마리. <laughs> 그래서 예, 그 갈릴레이 호숫가에서 제자들이 잡은 물고기 숫자하고 똑같은 거예요. 예. 그래서 그 다음날 아침에 저는 또 저걸 또 그냥 두면 안 돼요. 그래서 제가 저걸 또 말려서 저장해서 또 오시는 손님들에게 대접하려고 우럭 포를 뜨기 시작했습니다. 비늘을 쳐내고 지느러미 잘라내고 내장 빼내고 그 단순 작업이 막 무한반복 계속되는 거예요. 처음에는 신이 나서 막 했는데 백오십삼 마리가 되니까 한 오십 마리쯤 지나니까 짜증이 나기 시작해요. 짜증이. 후회가 되기 시작하고 괜히 어젯밤에 그렇게 많이 잡았다는 후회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자동으로 우럭 포를 뜨고 있는 제 인상이 어떻게 돼요? 막 찌그러지는 거예요. 막 찌푸려지는 거예요. 그러다가 제가 즉시 마음을 바꿔먹었습니다. 생각을 바꿔먹었습니다. 돈보스코께서 이 일을 기도하라고 그렇게 신신당부하셨는데 하는 생각이 들면서 우럭포 한 마리 뜰 때마다 내가 어떤 작업을 했냐면 제 머릿속에 사목활동 중에 만났던 아이들 한 명 한 명을 떠올리면서 화살 기도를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한 마리 뜨고 하나의 떠올리고 기도하고 한 마리 뜨고 그냥 그 시간이 너무나 소중해지는 겁니다. 그렇게 마음을 바꿔서 기도하면서 일을 하니 그 일이 하나도 힘들지 않은 거예요. 예, 그래서 일하면서 기도하는 것이 바로 이런, 이런 것이는구나. 제가 그날 조금 깨달음이 왔습니다. 그리고 오전 내내 우럭 백오십삼 마리하고 씨름을 하고 나니까 몸이 엄청 피곤한 거예요. 근데 점심 먹고 나서 야, 오후에는 좀 쉬어야 되겠다 하는데 점심 먹자마자 택배차가 오더니 큰 박스 두 개를 내려놓는 거예요. 딱 열어봤더니 아주 고마운 선물, 고마우신 은인이 거기 태편, 대한피정센터에 심으라고 튤립, 튤립 뿌리 그것을 왕창 보냈어요. 한 천 개, 천 개, 천 개 보낸 거예요. 작년에 성모상 앞에 심었는데 사람들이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내년 봄에 피정센터에 오실 분들이 이렇게 튤립 보고 행복해 하실 거 생각하면서 오후에 또 이렇게 그 튤립 뿌리들을 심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뭐 신나서 했는데 계속 무릎 꿇고 쪼그리고 앉아가지고 <laughs> 심다 보니 여기도 아프고 저기도 쑤시고, 그리고 야, 그 모종 심는 게 보통 일이 아닌 거예요. 한 오후 네 시쯤 됐는데 이, 이 코 주변에 뭔가 뜨뜻한 느낌이 와요. 근데 딱 만졌더니 뭐예요? 몇십 년 만에 쌍코피가 됐어요, 쌍코피가. <laughs> 가만히 생각해보니 어제 새벽까지 밤낚시 했지, 오전에 우럭 떴지, 오후에 그랬더니 그 견뎌내지 못한 겁니다. 아무튼 튤립을 처음 심을 때는 감사하는 마음이 컸었는데 두세 시간 지나니까 원망하는 마음이 들었잖아요. 아, 적당히 보내주시지, 천 개가 뭐냐, 천 개가. 이 고생을 하게 만드냐 했는데 또 제가 마음을 바꿔먹었습니다. 예, 오전에 우럭 포트 때하고 똑같이 바꿔먹었습니다. 뿌리 하나하나 심으면서 고생하고 있는 교우들 한 명 한 명을 떠올렸습니다. 췌장암 진단받고 막 갈등하는 자매님 한 분, 또 그 자식 때문에 고생하는 형제님 한 분, 뭐 이렇게 막 쭉 떠올리면서 한 뿌리 한 뿌리 심으면서 기도를 했더니 또 그 시간이 그렇게 은혜로워지는 거예요. 제가 강의 서두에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있습니다. 교황님께서 즐겨 사용하시는 용어가 하나 있습니다. 또 시노드 하시면서 들어보셨을 겁니다. 신앙 감각. 들어보셨을까요? 신앙 감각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우리가 신앙 감각을 지닐 때하고 지니지 않을 때하고 실제 삶을 살 때 굉장히 차이가 납니다. 신앙 감각을 지니고 살 때 식사 준비라든지 청소라든지 뭐 설거지라든지 이런 자질구레한 일상사들, 이게 짜증거리예요. 하기 싫은 그냥, 그냥 짜증거리인 거예요. 왜 나만 해야 되냐? 다른 사람 뭐하고 있냐? 이런 생각이 들면서 막 화가 막 치밀어 올라요. 어머니들 그런 체험 많이 하실 겁니다. 근데 우리가 신앙 감각을 지니고 설거지를 할 때, 청소를 할 때 그것은 사랑의 봉사로 바꿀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오늘 포스트 코르나 시대 슬기로운 신앙생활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신앙 감각을 지니고 있을 때 꾸준 일이 기도가 될 수 있다. 그게 사랑의 봉사가 될 수 있다. 근데 관건이 있어요. 꾸준 일을 하는데, 청소를 하는데, 화장실 청소를 하는데 인상 팍팍 쓰면서 하면 그건 아무것도 안 되는 거예요. 그건 아무런 공로가 쓰이지 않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활짝 웃으면서 세상 행복한 얼굴로 그 궂은 일을 할 때 그 궂은 일이 기도가 되는 것입니다. 신앙 감각을 지닐 때 우리가 하는 모든 일들이 기도가 되고 하느님께 대한 봉헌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포스트 코르나 시대 슬기로운 신앙생활이라는 주제로 말씀드리면서 몇 가지 제안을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싶은데, 첫 번째 제안이 바로 이것입니다. 예, 신앙 감각 성장을 통한 일상 수행의 길을 모색하자. 신앙 감각 성장을 통한 일상 수행의 길을 모색하자. 이런 주제로 첫 번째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다수의 전문가들이 지금 내놓고 있는 견해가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로 절대로 끝나지 않을 것이다. 언제 어디서 또 다른 변이 바이러스가 생겨서 또다시 팬데믹이 올지 모른다고 우리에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또, 또다시 도시 전체가 봉쇄가 되고 집합금지 명령이 내려지고 또 미사라든지 본당에서 행하는 단체 활동들이 제한이 될 것이 분명하다는 겁니다. 그렇게 될 때 이제 우리는 각자 각자 개인의 노력이 필요한 겁니다. 가정의 노력이 필요한 것입니다. 교우분 각자가 내공을 키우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비대면으로 제한적이 될 수 있겠지만 개인적으로 가족 단위로 신앙의 끈을 놓지 않으려는 그런 노력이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신앙인 각자가 일상생활 안에서 자신의 신앙을 성장시킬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시라는 겁니다. 가장 기초가 되어야 되는 노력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신앙 감각을 회복시키는 일, 성장시키는 일, 지속시키는 일입니다. 우리는 세례성사를 통해서 이미 우리 안에 그 신앙 감각이 이렇게 들어와 있습니다. 충만히 깃들어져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너무나 그 신앙 감각에 이렇게 미치지 못하는 거예요. 둔감한 겁니다. 게을러서 영적 감수성이 떨어져서 신앙 감각이 현저히 소멸되고 하락되는 것이 오늘 우리의 상태다 저는 생각합니다. 신앙 감각 좀 아리송하고 확 안 와닿는 그런 표현일지 모르겠는데 제가 좀 연구하고 그것을 좀 요약해봤습니다. 하나 저거를 좀 다시 돌려봐 주시면, 자, 보겠습니다. 신앙 감각이란 무엇인가, 뭐 이런 표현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일상 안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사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 잘 인식하게 하고 복음적 삶을 살도록 이끄는 감각. 네, 일상 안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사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 인식하게 하고 복음적 삶을 살도록 이끄는 감각, 이것이 신앙 감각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설명이 좀 난해하다고 여겨지는 분들을 위해서 좀 더 쉽게 설명하면 이렇습니다. 예, 하느님과 인간 사이의 관계는 그 관계를 맺어주고 지탱해주며 성장시키는 힘이 필요한데 그 힘이 곧 신앙 감각이다. 하느님과 인간 사이의 관계는 그 관계를 맺어주고 지탱해주며 성장시켜주는 힘이 필요한데 그 힘이 곧 신앙 감각이다.
그래도 좀 그 이해가 안 가신다면 또 다른 표현입니다. 신앙 감각은 우리 삶의 모든 순간이 하느님의 손길로 이루어져 있음을 깨닫게 해주는데 이것을 위해서 성령의 도움이 필요하다. 성령의 도움이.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신앙 감각과 관련해서 이런 표현입니다. 신앙 감각을 성장시키는 도우미들이 있습니다. 어떤 도우미들이 있을까요? 교회 공동체, 본당 공동체가 우리 신앙 감각을 성장시킵니다. 또 미사, 영성체가 신앙 감각을 성장시킵니다. 각종 전례와 성사생활이 신앙 감각을 성장시킨다는 겁니다. 신앙 감각은 절대로 그저 얻어지지 않습니다. 신앙인 각자가 각고의 노력을 할 때만 이렇게 얻어지는 것이 신앙 감각이고 하나님의 선물이 신앙 감각이다 저는 생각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살레시오 회원으로 살아오면서 저희 수도의 창립자 돈보스코만큼 투철한 신앙 감각의 소유자는 없다, 그런 확신을 제가 갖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돈보스코는 극단적 활동주의자였습니다. 세상 사람들의 눈에 그렇게 비춰졌습니다. 왜? 수많은 아이들이 그의 수단자락을 붙들고 늘어났, 늘어졌습니다. 놔주질 않았습니다. 늘 아이들 사이에 바빴습니다. 그래서 기도할 시간을 찾기가 힘들었습니다. 나중에 돈보스코가 돌아가시고 시성시복 재판정에서 저 반대측 변호사가 이렇게 이런 이의 제기를 하는 거예요. 성인이 되기 위해서 제일 기본적으로 검증돼야 될 측면은 기도 생활입니다. 그런데 극단적 활동주의자였던 돈보스코는 너무 바쁜 나머지 기도할 시간조차 찾기 힘들었습니다. 이런 분에게 무슨 시복시성입니까? 하고 반대를 한 거예요. 또 성무일도도 시력이 약화돼가지고 면제받았는데 이런 사람에게 성인품이 가당하긴 합니까? 네, 그러면서 네, 화면을 보겠습니다. 이런 질문을 던지는 거예요. 지금도 아이들 사이에 둘러싸여 있는데 늘 바빴던 돈보스코는 과연 언제 기도했습니까? 네. 근데 이때 이제 살레시안 측 변호인단이 돈보스코를 밀착 수행했기 때문에 그 누구보다도 돈보스코를 잘 알고 있었죠. 기다렸다는 듯이 이렇게 응수를 했습니다. 돈보스코가 언제 기도하지 않았습니까? 돈보스코는 여러분들 모르시겠지만 늘 기도했습니다. 그는 평생토록 가난한 아이들을 동반하느라 비록 오랜 시간 성당에 앉아있지 못했지만 삶 전체가 관상적 삶이었습니다. 돈보스코는 하느님의 시선으로 세상을 바라봤습니다. 돈보스코는 하느님의 심장으로 청소년들에게 다가갔습니다. 돈보스코는 하느님의 마음으로 이웃을 섬겼습니다. 돈보스코는 정녕 활동하는 관상가였습니다. 여러분들, 살레시안 측의 변호인단의 답변안에 시간이 부족해서 기도하기 힘든다는 분들을 위한 기도의 이정표가 너무나 잘 나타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요약을 제가 했습니다.
그는 하느님의 시선으로 세상을 바라봤습니다. 그는 하느님의 심장으로 청소년들에게 다가갔습니다. 그는 하느님의 마음으로 이웃을 섬겼습니다. 네, 여러분들에게도 바빠서 기도하기 힘든 분들에게 바로 이런 노력이 어, 기도하는, 할 수 있는 방법이고 또 신앙 감각을 키우는 노력이라 저는 생각합니다. 에, 그래서 저도 어, 기도할 시간이 너무 부족해서 고민을 많이 했는데 우리 살레시안 측의 이 변호인단들의 말을 듣고 저도 아, 바로 이러, 이것이구나 해서 좀 실제 생활 안에서 제가 어, 실천을 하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 피정센터가 어, 뭐 멀리 떨어져 있죠. 서울서 한 세 시간 승용차로, 뭐 대중교통으로 오면 네 시간, 다섯 시간 막 걸립니다. 네, 그러다 보니 우리가 살 길은 뭔가 정말 친절하게 밀착 공간해드리고 정말 그 맞춤형 피정을 해드리는 게 우리가 사는 길이다 해가지고 제가 좀 노력을 하는 게 있습니다. 오시는 한 분 한 분 단 한 명이라 할지라도 또 다른 예수님이다 생각하고 극진히 좀 성, 섬기는 편입니다. 어, 태안 터미널까지 한 분이라도 오시면 픽업을 나갑니다. 이 전임 주임 신부님, 이해동 신부님이 픽업 담당이에요. 딱 막 기분 좋다면 또 도착하시면 세상 그 view가 좋은, 전망이 좋은 식당에 딱 모시고 맛있는 커피도 내려드리고, 또 밤 되면 그렇게 야외 식당이 있는데 거기서 고기도 구워드리고, 또 분위기 봐서 소맥도 말아드리고, 또 우럭 잡아오면 즉석회도 떠드리고, 얼마나 그걸 대접을 받으니까 행복해 하시는지 정말 감동입니다. 그런 모습을 보면 또 세파에 지쳐서 오시는 분들을 측은지심의 눈으로 바라보고 또 힘을 얻고 가실 수 있도록 좀 도와드리려고 각고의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지난달에 한 청년이 저희 집을 찾아왔습니다. 보니 굉장히 착한데 사회성이 너무 떨어지는 거예요. 엄마가 젊은 시절부터 죽을 고생을 하면서 키웠는데 군대도 못 가고 친구도 안 만나고 알바도 못하고 집에도 있으니까, 집에만 있으니까 저한테 보낸 겁니다. 저는 요즘 과거를 좀 돌아보면서 젊은 사제 때 아이들에게 너무 모질게 대하고 그래가지고 요즘은 아이들이나 청년들이 오면 정말 최선의 서비스를 하려고 노력을 하는 편인데, 그 청년은 보니까 전형적인 야행성이었습니다. 밤늦게까지 뭘 하는지 그냥 잠을 안 자는 거예요. 그 아침 먹으라고 아무리 두드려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겨우 점심 식사 전에 일어나서 이제 식탁에 앉는데 우리 식탁이 좀 야채 위주니까 그 식당을 보더니 엄청 실망하는 눈빛이야. 할 수 없이 제가 부랴부랴 삼겹살을 이렇게 <laughs> 구워주고 또 라면도 또 두 개 또 끓여드리고 그제 얼굴이 환해졌습니다. 네, 점심 잘 먹고 나서 제가 물었습니다. 야, 보아하니까 너 다이어트 좀 해야 될 좀 상황 같은데 우리랑 같이 좀 일 좀 할래? 그랬더니 어우, 좋다고 일을 같이 했습니다. 또 저녁 먹고 나서는 우리 밤낚시 나가는데 같이 나가볼래? 아, 좋다고 나갔습니다. 예. 그리고 낚시터에 앉아가지고 이야기도 들어주고 고생 많다고 앞으로 여기 내 집이다 생각하고 힘들 때마다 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해줬습니다. 그리고 청년과 터놓고 이야기를 하니까 청년도 마음을 여는 거예요. 네, 또 작은 것이지만 야, 잘했다. 너무 잘한다. 폭풍 칭찬을 해줬더니 사흘 지나서부터 조그마한 변화가 생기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침 일곱 시 공동체 미사에 딱 나타난 거예요. 그리고 저희 일과를 따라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가만히 보니까 이 청년은 살짝 부족해. 그러다 보니 어디 가도 인정 못하고 여기도 못 끼고 여기도 못 끼고 정상인 그룹에도 못 끼고 장애인 그룹도 못 끼고 너무나 힘겹게 경계선상에서 살아온 거죠. 그래서 돌아갈 때, 청년이 돌아갈 때 제가 진심으로 청년을 축복해 줬습니다. 힘내라. 잘 될 것이다. 우리가 늘 응원하겠다고. 여기가 너를 위해서 기도하는 사람들이 여기 다섯 명 있다는 걸 생각하라고. 근데 그것도 좀 부족해가지고 제가 마침 졸조가 이렇게 막 나와가지고 제가 멋있게 이렇게 한마디 써줬습니다. 예. 그랬더니 그 책을 받아들고 집으로 가면서 얼굴이 환해졌습니다. 저는 일주일 동안 그 청년을 밀착 동반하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이것도 기도로구나. 돈보스코가 바로 이렇게 기도하셨겠구나. 예. 힘겹게 살아가는 동료 인간을 측은지심의 눈으로 바라보고 그를 무시하지 않고 그의 별로 도움 안 되는 것 같은 이야기지만 귀담아 들어주고 작은 것이지만 칭찬해주고 격려해주는 것, 한 인생을 지극정성으로 동반해주는 것, 이거 정말 좋은 기도로구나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가 성전 안에서 주어고 해요. 기도가 더 확장돼야 돼요. 기도의 지평이 그 동료 인간 안에 현존하시는 하느님을 발견하는 것, 그 하느님을